현지에서도 이 큐 선수를 <laughs> 좀 많이 shout-out을 하더라고요.
네. 아, 이게 유니폼 보고 있으면 확실히 예전부터 오버워치를 보시는 분들이 다 오셨구나라고 생각이 드는 그런 또 유니폼도 있고 뭐 한국 선수여도 광저우라든지 상하이, 그러니까 중국 연고지 팀에서 좀 활약했던 선수들에 대한 그런 응원이 굉장히 많구나가 좀 느껴지기도 하고요.
예. 네, 그리고 양 팀의 첫 번째 세트 준비 완료됐습니다. 리장 타워로 떠나보겠습니다. 그리고 기세 좋은 샤이 자신감 있는 딜각을 잡아보는데요.
아나가 있다 보니까 일단 과감하게 켈란 선수도 계속해서 좀 영역을 밀어내곤 있는데, 자, 저 빠른 나노로 얼마나 좀 크랙을 낼 수 있을까가 관건입니다. SSG.
어우, 굉장히 빠른 시즌이긴 합니다. 한타 한 번 했는데 나노가 찼어요.
이번에 나노 주고 가봐야죠.
자, 나노는 켈란에게 그리고 샤이를 바라보는데요.
근데 너무 아파요.
결국 뒤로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거 이러면 여기로 나오거든요, 이제.
그렇죠.
자, 아직 거점은 원석에 거고.
여기에 결정 깔렸고 CJ부터.
아, 이게 나노 강화제 하나로 크랙을 내기에는 이미 좀 원스어게인 좀 뒤로 잘 빠져 있어가지고, 예.
예,
아, 나노로 그냥 공간 먹었다 정도밖에 좀 이득을 못 얻어. 결국 CJ가 이거 아나로 메리트를 좀 살리기 어렵다. 바꾸네요.
맞습니다. 와, 결국에는 거점 수복이 안 되면서 어느새 50% 이상의 점유율이 원스어게인에게 주어집니다.
예, 서포터 쪽에서 조합이 갈리면 이런 식으로 좀 초반에 희비가 정말 큰데, 일단 좀 SSG 입장에서 많이 손해보고 시작합니다.
네, 맞습니다.
펄스?
자, 켈란 선수의 원시 분노까지 사용이 됐고요.
아, 근데 이거 블리스 선수가 아직 비트가 안 와서 켈란이 못 살 것 같은데요.
이를 비트로 응수합니다. 버텼고요.
자, 일단 살아나가긴 했습니다.
아, 그런데 비트를 채우는 거 허락하지 않는 샤이.
아, 근데 펄스의 포커싱으로 켈란 선수가 원시의 분노 쓰고 heal pack도 먹을 때도 너무 못 키우고 갔어요.
예, 원시 분노를 안 눌렀죠?
네, 그냥 이건, 예, 그냥 안 누르고 다음 턴 보겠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예, 왜냐면 이게 팀원들이 어쨌든 교환을 봐준 상황이다 보니까 그냥 뒤에서 한타 안전하게 하겠다라는 생각.
네, 그리고 뮤도 이제 슈가프리를 끊어주면서 상대방의 자리 여는 요원들을 또 잠궈줬고요.
자, 이러면 구세 선수가 샤이!
아, 샤이.
이거 찍어야죠, 찍어야죠, 플리스! 자, 근데 아껴왔던 이 원시의 분노. 근데 이거 그냥 접는 게 나을 수도 있겠는데요?
네, 힐 없습니다, 원스어게인.
예. 힐러가, 이런 욕심 나죠? 원점프 각을 줘서? 이 드리블만 잘해서 잡고, 밟아야 돼요, 거점!
그렇죠. 생각할 거 많아요, 지금. 스페이스스테이션 게이밍 쫓아가요. 우와.
근데 구세도, 예, 무리 안 하고 적당히 라인 유지해주고 빠진 다음에 리브 생환하면 이거, 자,
자, 일단 거점은 스페이스 스테이션 게이밍에게 넘어갔습니다.
펄스 봐야 됩니다, 저희. 여우길 자체도 펄스 자체도 지금 원석에 조금 더 빠른 상황이라서,
예. 미묘한 사이클이 계속해서 원스어게인에게 웃음을 선사하는데요.
자, 이거, 자, 방울 빼놨고,
아, 그냥 샷으로! 그리고 워크를 슈가프리 정리!
주셰가 뛰어서 순보방울 빼주고 리브가 마무리.
결국 스페이스 스테이션 게이밍에 허락되는 점유율은 아직까지 단 20%, 그리고 거기까지일 것 같네요.
아,
첫 번째는 100대 20 원스어게인입니다.
아, 이게 구쉐가 뽑고 리브가 마무리하거나 혹은 샤이가 마무리하는 게 너무 잘 되고 있습니다. 켈라 덮였어요.
저런 플레이. 자, 샤이도 케어 받았고요.
자, 살아나가긴 했는데
아, 자리 무복이 많이 어려워 보이는데요.
아, 밀었어요, 뮤. 아.
예, 아, 진짜 뷰도 엄청나게 단단해졌어요. 자, 킬 로그에는 계속해서 원스어게인 선수들의 이름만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마 사실 제가 봤을 때 원스어게인의 이제 예전 모습을 기억하신 분들 입장에서는 뮤가 언제 이렇게 <laughs> 잘해질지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시지 않을까 싶어요.
<laughs> 예.
예. 워낙에 다른 선수들은 좀 안정감 있게 잘하는 모습 보였는데 뮤 선수가 약간 이제 그 아쉬운 장면이 아예 없진 않았던 선수인데 최근에 폼이 진짜 엄청 셉니다.
그렇습니다. 확실히 닉네임을 바꾸면서 원래 이벨타르 그리고 제르나스 닉네임 썼잖아요.
예, 닉네임 매번 바꿨는데 예, 뮤가 좀 잘 맞는 것 같아요.
예. 아, 성명하기 맞아요. 예, 계속 언급드리지만.
예, 통할 때까지 바꿔라.
<laughs> 그렇죠.
<laughs> 자, 이거 슬로우 그냥 하나 쓰고 들어가면 됩니다.
그리 통하고 있어요.
켈라 뛰는 거에 맞춰서 들어가도 되고 켈라 안 뛰고 그냥 무시하고 가면 되고요.
그렇죠. 뭐 부담이 없죠. 여기 일단 썼어요. 그리고 밀고 들어가서.
아, 살 수가 없어요.
에, 이걸 어떻게 삽니까? 진짜 이 조합 하나만큼은
오, CJ! 아이고.
잡혔네요. 아,
뭔가 이제 각을 봤으니까 들었겠죠, 여기를. 근데 이미 인원수가 좀 많이 없는 상황이어가지고, 오, 이거 100대0 사이즈 잡힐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가면.
오, 진짜 쓸 자원 자체가 좀 머리 아픈데요?
예. 이게 물론 뭐 나머지 4명의 궁이 차오르는 순간이긴 하지만 충분히 구쉐가 앞에서 어글 끌어주고 나머지가 드리블했다 갈 수도 있는 게 원스 어게인이라.
그러니까요. 자, 그러니까 샤이부터 샤이.
자, 샤이 케어 됐고요.
와, 이걸 또 살아요?
자, 시커 케어 해줘야죠. 잘 쳤고.
비트 덮였고.
근데 샤이가 드리블, 아, 이런.
아하!
아니, 어디서 어디까지 드리블 한 거예요 지금?
왜 집으로 갔나요?
아, 켈라 너무 깊숙하게 따라왔기 때문에 이거 켈라 못 살고요. 그래도 슈가프리가 더블 킬 해주긴 하는데 문제 구쉐 이게 CJ가 못 살아요.
슈가프리 2kill.
예.
구쉐 체력이 줄어들질 않습니다.
아,
그냥 제천대성 모두 온 구쉐.
일단 샤이를 잡기에 모든 자원을 쏟았는데 샤이가 살아났던 게 컸고, 이거 오면 오버클럭이죠? 오버클럭!
눌렀어요. 그리고 오늘의 샤이라면, 슈퍼 샤이라면
아, 누가 밟나요? 누가 밟나요? 역행 빠지고 방벽태석 없고 어떻게 올 건데요?
올 수가 없죠. 이건 올 수가 없죠.
아, 밟으면 가는 거예요 이제.
켈라 갔어요. 슈가프리도 가요.
승리의 여길 끝났습니다.
자, 이대로 두 번째 라운드는 100대 0 원스어게인 첫 번째 세트 완승입니다.
아, 이 정도로 맞았으면 생각이 바뀌죠. 마딘스 안 되겠다.
네.
체급 싸움이 걸어지면 안 되는 탱커인데, 예.
네.
생각보다 지금 본대까지 가는데 너무나 로스가 좀 큽니다. 자, 그래도 아껴놓은 궁 많으니까 이번엔 가봐야죠.
맞습니다.
차면 5개 궁극기 다 눌러도 돼요. 이제 시간 좀 있으면은 저지선을 구성해 보는데 꽤나 매섭습니다.
자, 그래도 CJ 살았고, 자, 여차하면 궤도랑 집중 올리면서 그냥 우측 나갈 수도 있어요.
맞습니다. 자, 서로 궤도와 집결 다 눌렀어요.
자, 다 눌렀어요 지금.
예, 맞아요.
근데 용검! 아, 이걸 잡아요!
아, 리버. 자, 1대1 교환.
아, 근데 오버클럭 시가 가버려서 튕겨내기로 간신하게 견뎠고, 그래도 슈가프리?
그래도 슈가프리가
근데 문제 뒷라인 체력. 자, 안정화 되나요? 리거 터트리지 못하면 이거 미래 약간 어두운데요.
되고 있네요. 되고 있네요. 아, 리거 버텼어요.
자, 이거 지금 이제 한 칸이라 뒤로 한번 뺐다가도 되는 원스 어게인이라 차이 무조건 잡아야 돼, 무조건 잡아야 돼, 무조건 잡아야 돼.
이러면 샤이를 끊어야 돼요. 아, 근데 아,
아! 흔들렸어요! 아, 마지막에 흔들렸어요, 슈가프리!
슈퍼샤이.
아, 리거도 안정화가 됐고, 아, 이게 진짜 슈가프리 선수 그래도 용검에 깊게 들어오는 걸 잘 잡아주긴 했는데, 아, 그 마지막 한 대가!
아, 오버워치의 신도 무심하시죠. 왜 5개 궁극기한테 소원이 안 이루어집니까?
아, 애초에 좀 맞으면서 시작해서 궤도 집결이 <laughs> 빠지고 시작해가지고, 아, 이게 이렇게 되나요?
이거 완막 그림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켈란이 피관리가 안 들어요.
캐락 터졌어요.
이게, 와! 아, 리거가 그냥 이게 케어하는 디바가 아니라 공격적으로 애초에 해저드가 못 들어오게 하다 보니까 방금도 힐 다 먹었고요. 완막이죠, 완막이죠, 완막이죠.
그렇죠. 이거 뭐 어떻게 할 거예요. 아무리 슈가프리여도 대세는 무가당해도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이대로 추가 시간 동점 질러갑니다. 완막입니다. 원석에.
아, 정말 그 난전에서 오버클럭킹 시커를 정확하게 쫓아갔던 리브의 움직임.
예, poking 한 번 한 번이 좀 중요한 양팀이 되겠습니다.
아, 터졌어요, 터졌어요.
아,
아, 하이퍼링 디바 발사 거기에 브리기테까지 못 삽니다.
여차 왕이 빨리 끝나겠는, 끝났네요.
아, 끝났어요, 끝났어요.
예, 끝났네요. 예.
아, 이게 메이의 생존기를 믿고 저기 혼자 있었던 건데 노를 틈도 없이 디바랑 브리기테가 동시에 발사가 돼가지고 그쪽 빙결 반응도 못했어요.
켈란도 너무 외롭죠. 결국에 잡힙니다. 게이지는 쭉쭉 올라가고 터치는 되긴 했습니다만 여기까지.
어렵죠?
예, 줄줄이 소시지. 그럼 매치 포인트 만들어내는 원석에
아, 너무나 뭐 심플하게 가져왔습니다. 자, 그래도 오버클럭 원스 어게인 한 번 시간은 끌었고, 예, SSG도 잘 흘렸거든요.
잘 흘려내. 네, 그렇죠.
자, 이거 포화만 조심하면 됩니다.
자, 4개의 궁극기가 준비되어 있어요.
이제 포화 막을 카드가 없어요.
먼저 오버클락부터!
아! 아, 포화 먹을 카드가 없어서 파라 신경 썼어야 됐는데 파라에 대한 캐치가 아예 안 된 순간에 터져버렸어요. 그래도 위안을 삼자면 오버클럭 하나 눌렀다.
그러니까 추가적인 궁극기 소모가 되지 않았다.
예.
스페이스 스테이션 게이밍.
근데 이제 최악의 구도는 뭐냐면요. 어쨌든 파라소전 poking이라서 들어가다가 한 명 터져서 시간 또 끌려서 몽크 뮤 궁 돌기 시작하면 이거 진짜 완막 나올 수도 있거든요.
맞습니다.
자, 주어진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스페이스 스테이션 게이밍 모아둔 무기들 이제는 써야 합니다.
아, 그리고 지금 메이가 생각보다 좀 떠요. 인파이팅이 안 펼쳐지고 있어서 디바를 밀어내는 최근 센 섭딜이 아니라 약간 좀 애매한 poking 딜러가 돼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집결과 함께 한번 빠질 리거를 끊어봤는데 드리블 좋아요.
잘 밀었어요, 잘 밀었어요.
켈란
자, 뒷라인 951 한 명만 더. 리거 리필 막으면 막아야 돼요, 리거 리필.
포커싱 막았고요.
자, 리거도 안 눌렀거든. 그냥 주고 다음 턴 갈 생각?
네. 다음 턴 이러면은 자리 확보가 되나요?
오, 근데 다음 턴 너무 빡빡한데 이거 그냥 뒤에서 막겠다라는 생각 같거든요.
예.
예.
보신 것처럼 터치 자체를 일단은 옵션을 주지 않았던 원스어게인이었습니다.
왜냐면 이제 좁은 거 상대가 터치하러 나오는 구도가 되니까 메이가 좋은데 이 구간을 통과하는 게 지금 관건이거든요.
예. 어쨌든 코너까지만 붙어서 싸우는 구도 만들어지면은 value 살 수 있으니까요. 포화 리버.
잘 막았어요.
예, CJ카도 좋았습니다.
자, 눈보라.
오버클럭 하면서 샤이.
아,
아, 결국엔 숙성된 눈보라가 좀 맛있게 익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자, 네, 아, 그리고 리거 케어 좋구요. 풀 케어.
CJ까지 깔끔하게 정리.
아, 이거 눈보라도 빠졌는데 계속 메이 쓰나요? 아, 이게 2한타 이기고 나서는 메이가 괜찮은데 미래를 생각하고 일단 계속 들고 있는데 그러면 시커가 해줘야죠.
예, 그렇죠. 오버클럭 있는 타이밍. 오우, 한방. 그리고 옆에서 충격 내파.
어우. 자, 억지로 밀 수단은 많아요. 방울 빠진 거 받고.
자, 튀어나온 뮤 쪽 살아나갑니다. 집결 사용됐고요.
아, 이 코너까지 잘 밀어냈고. 근데 문제는 저 코너를 준 대신 뮤의 집결을 완성한 원스 어게인이라.
자, 그렇다면 중에 오버클럭!
아!
집결로 카운터 이후에 덮어주는 리거.
야! 근데 이거 뒷라인 시커가 견딜 수가 있나요?
오!
역으로!
해냈어요, 시커!
자, 이거 이러면은 자, 험난하긴 했지만 이제 입고 막기에 메이가 괜찮죠? 예.
맞습니다.
이 구간에서는 괜찮습니다. 먼저 자리를 먹고 있고 빙벽 하나에 딱 막히는 가게. 자, 인파이팅 어쩔 수 없이 할 수밖에 없는 원스 어게인의 그런 상황인데,
그렇죠. 하지만 남은 시간이 없기 때문에 스페이스 스테이션 게이밍 입장에서도 마지막 기회일 수 있습니다.
자, 근데 포화는 신경 써야 됩니다. 아까 포화 붙었다가 살짝 꼬여가지고.
자, 빙벽으로 오는 거 막아 세우고 리거의 자폭은 여전히 유지 중.
자, 리필.
여기서 리필 포커싱을 잡을 수 있나요?
터치, 터치, 터치 밟아야 돼. 오.
터치는 됐고.
네. 자, 몽크 궤도까지 일단 버틸 거예요. 그 다음에 궤도와 함께 포화가 올 텐데 이거를 궤도
자, 서로 궤도 그리고 리거!
너무나도 깔끔한 엔딩이네요. 이대로 2점 직전에서 화물이 멈춰난 스페이스 스테이션 게이밍. 일단 자리가 좀 놓이고 있는데 원석에 그리고 한방 시커.
와! 마지막에 그 한 방. 자, 너무나 풍부해졌습니다, 시커.
네, 다시 한번 원석인의 기세는 이러면은 줄어들 수밖에 없죠.
자, 근데 이제 변수가 있다면 계속 좀 거슬리게 쓰던 호화거든요.
예,
물론 아까랑 다르게 켈라 선수가 시그마라서 조금 더 막아줄 수 있는 수단이 생기긴 했는데 궤도와 함께 들어오는 그 한방 무서울 수밖에 없죠.
맞습니다. 자, 일단 리거 쪽에 대한 케어와 함께 타이밍을 보고 있는데요. 리브도 한 방 앞에 맞았어요. 집결 누르면서 들어갑니다.
이건
스페이스 게이밍
예, 어쩔 수 없이 리필로 예, 소모가 됐습니다.
빠졌고,
예, 빙벽의 집결방면이어가지고 리거가 터질 수밖에 없고요. 이제 나가겠죠. 구석으로 몰고 호화봐야 됩니다.
자, 리브 쪽, 리브 쪽, 리브 쪽 중간 붕괴로 천천히 했고 얼었어요.
솜브라 대박! 이런 또 접어야죠.
예, 포화까지 눌러봤었네요. 원석에
이런 바꾸나요? 리브?
유지하나요?
바꾸기에도 근데 바꾸길 만한 픽이 좀 마땅히 없긴 한데 겐지가 밴이라.
예.
아, 만메이로.
아, 메이.
상대는 뚜벅이 탱이니까.
어쨌든 위험한 상황마다 선템포 잘 잡아주면서 이어가고 있는 스페이스 스테이션 게이밍입니다.
자, 이런 켈라 버텨야 됩니다. 무조건 본인 잡으러 올 거거든요. 빙벽에 디바, 무엇보다 힐 밴에 나노 강화제 디바까지.
네. 근데 사실 한타 한두 번만 이기면은 서킬로야를 가져올 수 있어요. 시간 거의 다 왔습니다.
자, 강착 빠진 거 막고 힐 밴!
자, 빙벽은 힘을 흘려내고 있고.
켈라!
아! 1대 교환!
자, 켈라 선수가 빙벽에 틈이 있어서 한 턴은 살긴 했는데,
네. 그래도 킬교환에서 이득 보고 있는 스페이스 스테이션 게이밍.
아, 이거 막았네, 막았네.
이거 움직임도 너무 잘 흘려냈네요. 이러면은 완막 그림이 나옵니다. 마지막 몽크까지 정리 완료.
완막이죠? 예.
스페이스 스테이션 게이밍 서킬로에 가져갑니다. 스코어는 2대1. 자, 몽크 여우길이 미세하게 빠른 상황. 체력 압박 받으면서 만여우길!
만여길. 아, 근데 리브!
아! 벌폭탄에 이어서 포커싱으로 잡아먹기까지!
근데 이거를,
슈가프리도 했어요!
물론 이 한타는 못 이겨도 사실상 좀 전황이 초반에 확 낀 한타를 딜러 둘을 잡아서 원스어게인도 이러면 생각보다 많이 밀기 좀 부담스럽거든요?
맞습니다. 자, 켈란을 부착하면서 좋게 시작했던 원스어게인인데 짚어준 것처럼 슈가프리가 좋은 플레이를 만들어냈습니다.
자, 그래서 바로 터치하죠. 딜러 둘 없으니까. 자, 1점 안 주고.
네! 이걸 안 줬다는 게 중요한 거죠.
너무 크죠?
예.
결국 생각보다 한타 위치를 바뀌지 않았어요. 리브 선수가 초반에 킬을 쓸어 담아가지고.
자, 그리고 듀의 비트가 꽤나 빠른 상황인데 켈란의 원샷보다 먼저 사용됐고 비트롱서
자, 비트 쓰고 스킬 빠진 딜라인에게 갈 수 있나요, 원석인?
샤이 체력 위험해요!
아! 플리스 드리블! 드리블! 아!
자, CJ 교환.
그러면 유술의 차이가 발생한 양팀인데요. 여기서 구시의 원시의 분노까지.
자, 로봇 관리 최대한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도 슈가프리.
맞습니다.
어우, 드리블.
자, 이렇게 되면 두 번의 연속된 한타 원스어게인이 승리를 가져갑니다. 그리고 1점 확보하네요.
자, 하지만 아직 리드는 내주지 않은 상황에 아까 1점을 못 밀었기 때문에 여기서 delay 걸리는 동안 regroup하고 아껴놨던 블리스의 비트로 이기면 되는 상황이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 비트를 한번 무조건 흘려야 돼요. 흘릴 만한 궁이 없어서 진짜 이거는 운영으로 흘려야 됩니다.
네. 자, 이 자원의 불균형이 있는 상황 기회를 만들어낼 수 있을 스페이스테이션 게이밍일지.
자, 앞에서 오버클럭이든 비트든 뭐 하나든 빼고 싶은 원스 어게인이고요.
네. 자, 립은 역행이 빠졌습니다.
자, 반대로 SSG는 급할 이유가 지금 없기 때문에 왜냐면 결국 리드는 아직 본인들 거라서 네.
그렇죠.
여우길까지는 안전하게 펌핑을 하자라는 생각아.
샤이의 오버클럭까지는 채워지는 원스어게인. 자, 다시 한번 궁극기 자원이 맞춰지는 이 타이밍 크게 부딪혀보는데요. 샤이 파워 슬라이드 빠졌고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대치구도가 좀 길어지고 있거든요. 네, 이러다가 진짜 오버클럭 혹은 레일건 변수 나오면 몰라요.
네.
샤이!
지금이죠! 샤이와 시크릿 싸움!
비트 다 들어갔고. 이거 흘릴 수 있나요?
쉽지 않네요.
아, 마지막에 한 방이. 자,
로봇은 여전히 유지되고 있습니다. 역진영 잡은 원스어게인.
펄스까지 저희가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자, 그리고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미우도 살아갔고요.
펄스!
펄프 아, 붙지 않습니다.
자, 오, 근데 이거까지 만약에 뮤 살고?
오?
원석이 너무 잘 흘렸는데요? 네.
그러니까요.
물론 로봇거리를 좀 줄 수밖에 없긴 했지만 CJ 블리스 슈가프리 시공 4개 뽑고 생각보다 그렇게 대패는 안 한 상태라서.
네. 자, 그래서 지금 차오른 비트의 힘으로 밀고 들어갑니다.
자, 이거 드리블 해야 돼요. SSG 무조건 도망가야 됩니다. 켈라이 최대한 시간 벌어주고. 자, 비트 다 끝났어요. 오, 여기도 드리블이.
네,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네.
서로 플레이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흘리긴 했는데 켈란의 궁이 빠져서 다음에 구제가 세게 들어올 때가 문제긴 한데.
자, 펄스 폭탄 들고 리브가 변수를 노려본다.
아, 이거는 못 살죠.
포커싱 너무 좋네요.
자, 그래서 최대한 교환, 최대한 교환,
하지만 샤이 맞교환 그리고 목숨 잡았어요. 아, 켈란 여기까지였습니다.
최대한 로봇에서 한타하면서 최대한 교환구도 잘 만들어주고 있어가지고, 네.
네,
또 시간을 또 열심히 태우고 있거든요.
맞습니다. 다만 구시의 원시의 분노까지는 빼내지 못했습니다.
네.
자, 7m의 리드.
유지가 될까요?
아, 근데 이거는 원스어게인도 잡힌 상황에서 저 코너를 돌긴 너무 부담스러워가지고 여기서 힐러고 빨리 채워서 한번 가자라는 생각을 할 거고요.
네.
자, SSG는 여기서 리드 넘어가면 살짝 지는 거라. 자, 본인들도 무리 안 하고 이 코너 끼고 이게 윈스턴 키리코 루시오 들고 거의 시그마보다 더한 대치를 하고 있어.
아우, 그러니까요. 서로 지독해요.
자, 원시의 분들 뛰어도 과감하게 드리블 드리블!
자, 그래서 뛰어듭니다. 구쉐!
아, 근데 뮤가 갔어요!
그리고 뮤 잡혔어요.
자, 이러 그냥 접어야 될 것 같은데요, 원석이? 잡을 것만 잡고, 예.
자, 그래도 드리블로 변수 만드는 구쉐고
그냥 가자? 근데 몽크 살 수 있어요?
못 살았어요. 못 살았어요.
이거 이러면은 풀세트의 한계가,
살짝 나죠.
예, 많이 나죠?
자, 슈가프리 펄스는 여전히 남아있는 상황에서 구쉐 갔고요.
아, 이게 뮤가 살아서 구쉐가 궁 뽑아준 걸 바탕으로 후비트까지 갔어야 됐는데 슈가프리 선수가 뮤를 잡아버려가지고, 아, 근데 게다가 이거 몽크가 살짝 구쉐의 킬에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는지 여우길을 깔아서, 아, 이거 진짜 미묘해졌습니다, 진짜.
네. 자, 이러면 정말 마지막 한타를 준비하게 되는 양 팀인데요. 샤이의 오버클럭이 준비가 됩니다.
자, 이거 앞쪽에서 궁만 좀 뽑는 구도로,
쳤어요. 오버클럭 선템포.
자, 근데 이거 흘릴 수 있나요? 흘릴 수 있나요? 방울 너무 좋았고.
흘린 것 같은데요?
와, 흘렸어요, 흘렸어요.
마지막 한 방! 조율 끝났고.
이 한 발, 아!
자, 이제는 페이트의 게임이 턴입니다.
자, 그래도 비트 한 발 남아있거든요?
그래서 비트 눌렀고, 시크 오버클럭 덮어주면서
자, 근데 시커를 막을 자원이, 근데 구세.
구세가 시에 잡았어요. 블링크 없어요.
자, 근데, 어?
로봇의 위치.
자, 그래도 켈란하고 슈가프리가 살아있어서 터치는 되거든요?
네.
자, 그래서 제거하러 갑니다. 제거하러 갑니다.
자, 슈가프리 일단 터치 이렇게 빠졌고.
이렇게 빠지고 슈가프리 잡 날리나요?
그렇죠.
슈가프리! 슈가프리! 슈가프리!
아! 몽크!
리드 넘어가요! 리드 넘어가요!
이거 정말 마지막입니다. 버틸 수 있나요? 아, 안 돼요.
켈란도 피관리가 안 돼가지고!
결국 마지막 싸움 끝에 승리를 가져가는 원스어게인.
마지막에 그래도 민트가 모두 체력이 온전했고 소전 키리코 루시오라 비벼볼 수 있는 그런 상황까지는 조금은 갔었던 SSG였는데 슈가프리 선수가 펄스를 붙이려고 하는 거를 리브가 계속 봐주고 구세 선수도 물어서 좀 스킬을 뽑아주다 보니까 슈가프리 선수가 생각보다 너무 빨리 가버렸어요.
네, 맞습니다.